안녕하세요. 동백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박다연입니다. 최근에 담임 목사님께서 북유럽을 다녀오시고 예배와 교회가 무너짐을 보며 가슴 아파하셨다는 말씀을 하실 때 저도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며 전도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도 행여나 이렇게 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며 교회 학교가 도전을 받고 교회 세대를 양육하며 처치 planter를 세워나가야 한다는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 세대인 우리가 삶 속에서 이 세대를 신앙으로 세워나가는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다니는 학교 안에 교회를 세워나가는 스쿨처치 모임을 시작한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점심시간에 짬을 내어 사십 분간 모이는 스쿨처치 모임을 통해 교회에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학교 생활 속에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목사님께서 직접 학교로 찾아와 말씀도 전해주시고 같은 학교에 다니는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무기력한 학교 생활이 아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매순간 느끼게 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와 같은 신앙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감사했습니다. 지금 저희 학교에는 매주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의 학생들이 이 모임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시작된 스쿨처치 모임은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대지고, 죽전고, 보정고, 백현고, 광교고 등 여섯 개 학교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 새에덴의 자녀들이 우리들의 삶의 영역에서 주도적으로 처치 planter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스쿨처치를 시작하게 된 건 이제 재환이가 학교에서 기도하는 동아리를 만든다고 같이 하자 그래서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아침마다 말씀을 듣고 차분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서 좋은 느낌을 받아서 이제 교회까지 가게 되었는데, 아직 다닌 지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성령이랑 신앙 같은 걸 잘 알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이 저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건 알기 때문에 이제 열심히 꾸준히 교회 다녀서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고등 이 부 심재환입니다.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주일 이 부 예배와 금요철야에 참석하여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은혜를 받아왔었습니다. 그러던 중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킹덤 빌더가 되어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듣고 어린 저지만 킹덤 빌더로서 그리고 church planter로서 쓰임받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 공부하기도 바쁜데 어떻게 감당하겠어 라는 생각이 들어 마음 한구석에 접어놓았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 고등부 설교 시간에 목사님께서 학교 기도 모임을 만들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하나님, 저 사명 감당하고 싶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서 그것이 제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고 눈물과 함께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도 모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담당 선생님과 장소 그리고 무엇보다 최소 다섯 명의 학교 친구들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학기 초여서 어색하기도 하고 친한 친구도 별로 없는 제가 믿음 좋은 친구 다섯 명을 모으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 반장 선거에 나가게 됐습니다. 밤낮으로 주님, 저 반장시켜주세요. 제가 반장이 돼서 학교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해주세요. 제가 반장이 되면 열다섯 명의 학교 친구들을 전도하고 광교고의 기도 모임을 세워 처치 planter가 되겠습니다. 라고 서원 기도를 드렸고 결국 압도적인 차이로 반장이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 모임을 만들 때 같이 함께 해줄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셨습니다. 그 친구는 점심시간에 밥 먹기 전에 기도하는 중에 친구들이 고기 반찬을 가져가도 꿋꿋이 기도하는 믿음이 좋은 친구였습니다. 그 다음은 담당 선생님을 구해야 했습니다. 입학식 때 교장 선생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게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다짜고짜 교장실로 찾아가 교장 선생님께 우리 동아리 지도 선생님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저의 당돌함에 교장 선생님은 씩 웃으시며 나는 전체를 관할해야 해서 직접 지도는 할 수 없지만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으신 음악 선생님과 우리 학교에서 제일 좋은 음악실이 동아리실로 배정이 되었고 그렇게 광교고 최초로 스쿨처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한 기도 모임은 지금 열한 명의 친구들이 매주 목요일 아침에 모여 사십 분 동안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는 믿지 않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제가 주님의 고래가 되어 학교 안에 믿지 않은 영혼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또 나중에 이렇게 전도된 친구들 또한 교회 세대가 되어 반기독교적인 세력과 맞서며 이 세상을 푸른 바다로 만드는 교회 세대가 되도록 이끄는 first mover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아직은 연약한 학생이지만 앞으로 다가올 새에덴의 전성기를 이끌어갈 교회 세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과 우리 새에덴 성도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고등부에서 시작된 스쿨처치 사역은 중등부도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하면서 그 지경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푸른 바다에서 마음껏 유영할 수 있도록 신앙의 유산을 잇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킹덤 빌더로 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